오매불망 기다려온 봄. 산골 농부의 근심도 피어납니다. 봄꽃처럼 열일해야 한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.
한평생 이골짝.
산골에서 태어나 어느새 호호 백발이 됐습니다.
이제는 안 나오고 싶지. 전 옛날엔 나가고 싶었는데. 남 하는 회사도 다니고 싶고. 눈을 또 보는 것도 있고 시내 나가면. 근데 이건 볼 것도 아무것도 없고 뭐 산이나 눈만 떠만 산. 앞산 뒷산 딱 붙어 가까이 있잖아. 내 주위에.
꿈 많던 산골 소녀 영애 씨. 하필이면 첫눈에 반한 사람이 한 동네 사는 산골 오빠였죠. 그래서 산골살이의 운명을 피할 수 없었답니다.
괜히 골짜기에서 태어나가지고 나를 만나가지고
괜히 태어난 건 아니고 잘 태어났지.
남은 인생 즐겁게 살아보세요.
그럽시다.
에?
그 나한테 뭐라 하지 말고 좀 제발.
아, 좀 내 말을 잘 들어야지 안 그렇게 하지.